안녕하세요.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지혈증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세 가지 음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현대인들이 걸리는 수많은 질병이 혹시 고지혈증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? 고지혈증 때문에 관련된 질병들은 심장병만이 아닙니다. 암이나 당뇨, 또 기타 수많은 질병들이 고지혈증과 관련된 질병이 있다는 사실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. 고지혈증은 지방대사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로 혈액 속에 증가된 상태를 말합니다. 이것을 방치하게 될 경우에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심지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을 초래하기도 합니다. 고지혈증은 콜레스테롤 수치나 중성지방 수치를 통해서 알 수 있지만 사실 증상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지나쳐 버릴 수도 있습니다. 고지혈증이 있을 때 혹은 콜레스테롤이 있거나 중성지방이 높을 때 이 세 가지 음식은 때때로는 한 번만 먹어도 굉장히 나쁘거나 혹은 치명적인 것이 될 수도 있는데요. 사람들은 고지혈증에 좋지 않은 음식들을 생각보다 많이 섭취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겠지, 뭐 이것쯤이야 괜찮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고지혈증에 좋지 않은 세 가지 음식은 당장 끊어야 할 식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지혈증이 있을 때 첫 번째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튀김 종류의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. 튀긴 음식은 대부분이 맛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즐겨 먹고 자주 먹는 음식임을 알 수 있는데요. 문제는 기름에 튀기게 되면 지방이 산화되고 트랜스 지방이 형성된다는 게 문제죠. 치킨이나 닭강정, 감자튀김, 고구마튀김, 튀겨진 과자류, 탕수육, 우리가 주변에 튀겨서 먹는 음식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알게 되는데요. 그것뿐만이 아니라도 기름을 통해서 요리되는 모든 음식들도 사실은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튀긴 음식들을 먹게 되면 혈액은 빠르게 더러워지고 세포 내 산소 공급이 빠른 시간 내에 차단되고 맙니다. 이렇게 되면 뇌세포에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요. 뇌에 필요한 산소의 양이 튀김 음식을 통해서 산소 부족의 결과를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암의 원인이 되는 활성산소가 바로 튀김의 주범이라는 사실도 또 알 수 있는데요. 튀김 음식들을 최대한 줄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식물성 지방이라도 그 지방이 트랜스 지방으로 변형이 되게 되면 우리 인체에는 무척 해롭습니다. 산화된 기름은 혈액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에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고 혈액 속 염증 수치를 올리기도 합니다. 지방이 많은 식품을 섭취할 때 그것은 심혈관 질환뿐만이 아니라 치매나 당뇨, 그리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이 고지혈증이 있다, 중성지방이 있다, 혹은 콜레스테롤이 높다 한다면 오늘 당장 끊어야 할 첫 번째 식품은 바로 튀김 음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고지혈증이 있을 때 꼭 피해야 할 식단은 바로 육식의 식단입니다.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 드시는 육식의 양을 사람들은 적게 먹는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물론 매일 먹는 육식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 먹거나 한 달에 한 번을 먹는 것을 적게 먹는다고 볼 수는 있는데요. 사실은 한 달에 한 번, 일주일에 한 번을 먹는다는 육식 식사 역시 적은 횟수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육류는 어떤 형태든지 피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. 특히 육류 속에 들어있는 포화지방은 상온에서도 굳게 됩니다. 포화지방은 온도가 높으면 묽어져서 액체로 바뀌는데 우리 몸의 온도에서는 그 기름이 굳게 되어서 혈관이나 혈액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포화지방이 인체 내에서는 직접적으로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는데요. 이 포화지방의 지속적인 섭취는 몸의 건강을 아주 빠르게 망가뜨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육식을 즐기는 사람이 채식을 즐기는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 질환이 높다는 것이 밝혀졌는데요. 어떤 이유로든지 포화지방 혹은 육식 전체를 고지혈증이 있을 때 단 한 번도 허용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지혈증이 있을 때 피해야 할 세 번째 음식, 유제품과 우유와 계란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건강식품으로 알려진 우유와 계란은 사실 저는 건강식품이라고 보지 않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우유와 계란은 혈액과 혈관을 더럽히는 주범이 될 수 있는데요. 이것을 지속적으로 사용할 경우에 심혈관 질환에 아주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. 사람들은 우유나 계란 속에 비타민이나 칼슘, 여러 가지 각종 영양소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우리 몸에는 맞지 않는 식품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영양의 균형을 깨뜨리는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일 리터의 우유에는 지방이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우유에 들어있는 지방의 약 육십 퍼센트는 또 포화지방인데요. 우유, 계란 혹은 치즈, 또한 여러분들이 즐겨 드시는 유제품 모든 것들이 우리 몸에 육류 못지않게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우유와 계란은 고지혈증을 높이는 주범이 되는데요. 우유의 지방, 계란의 콜레스테롤, 이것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굉장히 많이 높이는 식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만약 여러분들의 혈액 속에 고지혈증의 조금이라도 생긴다면 이 두 식품을 반드시 당장 끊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문제는 우유와 계란을 끊었다 하더라도 우유가 들어가거나 계란이 들어간 식품들이 정말 많다는 겁니다. 과자류, 빵류, 케이크, 아이스크림, 그 외에도 우유가 들어가거나 계란이 들어간 식품들이 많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서 잘 보시고 섭취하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수도 있지만 고지혈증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음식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. 제가 왜 이 시간을 갖게 되었냐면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그것을 왜 끊어야 되고 완전히 끊어야 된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 고지혈증이 떨어질 때까지 단 한 번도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식품을 먹지 않는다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고지혈증은 해결되고 여러분들의 건강은 굉장히 좋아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면서 오 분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